지난 이월 광주 도심 난개발을 막겠다며 광주시의회가 조례를 만들고는 시행을 한 달 유예해 논란을 빚었습니다. 당장 시행을 해도 늦은 판국에 건설업자에게 시간을 벌어준다는 비판을 받았는데요. 실제로 이 한 달 동안 고층 오피스텔을 짓겠다는 건축허가 신청이 보통 때의 열 배나 폭주했습니다. 김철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지난 이월 광주시의회 본회의장 앞에서 시민단체 회원들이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. 광주시의회가 도심 난개발을 막기 위해 오피스텔과 같은 상업지역의 준주거시설의 용적률을 사백 퍼센트 이하로 제한하는 도시계획조례를 제정하기로 한 것은 좋은데 조례 시행을 공포 후 한 달 유예해 주기로 했다며 이것은 건설업자 봐주기라는 것이었습니다.
그 당초 입법 예고된 도시계획 조례안의 개정안은 한 달을 유예하는 부칙이 있지 않았습니다.
예.
그런데 행정에서 발의한 그 안에는 없었던 이 부칙 한 달을 유예한다라고 하는 조항들이 의회에서 해당 상임위에서 논의하는 과정에 그 조건이 붙은 거예요.
하지만 도심 난개발 규제 조례는 본회의를 통과했고 시행까지는 실제로 한 달의 유예 기간이 주어졌습니다. 결과는 어땠을까요? 광주시의회 장현주 의원에 따르면 이월 이십오일부터 삼월 이십사일 한 달 유예 기간 동안 광주시와 자치구에 접수된 상업시설 내 준주거시설의 건축심의 건수는 모두 여덟 건. 지난 일 년 동안 접수된 전체 건수 열한 건의 팔십 퍼센트가 이 한 달에 집중됐습니다. 한 달에 한 건이 채 안 되던 건축심의 건수인 걸 감안하면 무려 열 배 넘게 몰린 셈입니다. 취재진은 조례 시행이 한 달 유예된 기간에 광주시와 다섯 개 자치구에 접수된 생활형 숙박시설과 오피스텔의 용적률을 직접 계산해봤습니다. 광주 구도심에 위치한 십칠 층짜리 건물을 짓겠다고 한 이 건물의 예상 용적률은 천십사 퍼센트입니다. 용적률 사백 퍼센트로 제한한 조례보다 이 점 오 배 이상 많습니다. 이십사 층짜리 오피스텔을 짓겠다고 예고한 광주 상무지구에 위치한 이 건물의 용적률은 천이백팔십육 퍼센트, 세 배 이상입니다. 이들 건축 시민은 특히 한 달 유예 기간이 끝나는 삼월 이십사일 당일과 직전일 이틀 동안에 여섯 건이 집중적으로 신청됐습니다. 만약 도시계획조례가 한 달 유예되지 않고 바로 공포됐더라면 접수되지 못했을 건축민원들이었습니다.
의원들 안에서도 한 달 동안에 얼마나 많은 뭐 건축 심의 신청이 되겠느냐라는 이야기가 있었지만 어, 결과를 놓고 봤을 때 한 달 동안에 거의 일 년의 뭐 신청 건수에 육박하는 어, 그런 이제 물량이 접수가 됐기 때문에.
난개발 조례 시행을 미뤄준 광주시 의회와 그 틈에 앞다투어 고층 시설을 짓겠다는 건축주. 이를 지켜보는 시민들의 탄식이 깊어지게 됐습니다. MBC 뉴스 김철원입니다.